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력주 길라잡이입니다. 오늘 12월 5일 오후 9시 19분인데 오늘도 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수 흐름부터 좀 보도록 하고 이번 주 관심 종목 윈텍, 동아화성, 남화산업, 성도 ENG, 그리고 JW신약, 중외신약 이렇게 좀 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매매 전략대로 매매하기 라고 해서 웰크론한텍 차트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수부터 흐름 볼게요. 금요일에 나스닥 보시면 일봉상 갭하락으로 시작했는데 다행히 거의 다 말아 올려주고 소폭 하락한 상태로 마감을 해줬죠. 그래서 주봉상으로는 지금 이 구간, 주봉상 224일선 위치 이 구간을 지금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월봉상으로도 지금 위에서 버텨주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국내 증시 보기 전에 지금 일단 나스닥 선물은 지금 소폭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하락하고 하락세가 유지가 될지 아니면 하락세를 반등해서 상승 마감을 해줄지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에 또 0.6% 하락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하락이 추가적으로 나오더라도 이 112일선을 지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단기적으로 이렇게 쌍봉 찍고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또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그래서 코스피도 지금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지만 이 구간을 지켜주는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 112일선 라인을 지켜주는지, 2400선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켜주고 재차 반등을 해주는지 아니면 하락 추세에 이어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으로 나오는지, 이러면 좀 위험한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이 구간을 깨고 내려가면 다음 지지 라인이 요 정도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에서 지지와 저항이 있었던 구간, 이 구간까지도 내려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일단 지켜주는 게 가장 베스트겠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오늘 거의 강보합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보시면 거래량이 좀 들어온 모습이고, 거래량이 언제 들어왔냐 보시면 장 초반에 이렇게 오르고 내리고 이랬었는데 1분봉으로 볼게요. 1분봉으로 보면 지금 이렇게 올랐을 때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올랐을 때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하락하면서도 거래량이 적지 않게 터진 모습이죠. 그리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다시 바닥에서 올려주면서 거래량이 좀 들어온 모습인데, 다행인 건 이 저점을 찍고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더 한 파동 빠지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 저점을 조금 찍고 올라와 준 모습이죠. 그래서 일봉으로 보면 지금 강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단기 하락 추세, 이 하락 추세가 있는데 이 하락 추세로 돌파해주고 들어오지 않는 게 좋다고 했죠. 그래서 이 구간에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오는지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 지지를 해주고 올라가주면 좋은 그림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있고 내려간다면 이렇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내려간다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코스닥도 위험한 구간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코스닥은 아직도 이 우하락 추세를 크게 돌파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걸쳐있는 모습이죠. 지금 최근에 이 갭으로 뜨면서 돌파를 해줬었는데 살짝 이 구간을 다시 지지해주고 올라갈지 내려올지 이걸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코스피 같은 경우에 이렇게 쌍봉 찍고 빠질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는데, 왜냐면 이게 딱 봤을 때 쌍봉의 모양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양봉으로 마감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죠. 갭으로 떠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단기 쌍봉으로 하락할 가능성을 말씀을 드렸던 건데, 어제 이 제가 구독하는 구독자분인 하승우님, 실전 트레이딩 엄청난 초고수시죠. 이분께서 어제 영상을 밤에 급하게 올려주셨는데 비슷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쌍봉 찍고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하락하면 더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거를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하승우님 영상, 어제 올려주신 이 영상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분의 관점을 굉장히 많이 참고를 하고 있어요. 이분이 정답은 아니지만 실전 매매 초고수이시면서 큰 추세, 작은 추세, 파동 기본적으로 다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도 이분의 의견을 참고하고 있고, 저는 오늘 코스닥이 조금 상승이 나와줬었어. 장 초반에 코스닥이 상승이 조금 나와줬죠. 이때 보유하고 있던 두 종목 처분을 했습니다. 약손절을 했고, 저도 지금 지수가 올라올 때마다 지금 종목의 비중을 줄이고 있어요. 그리고 약간 특정 종목만 비중을 좀 늘리고 있고, 오히려 다른 가지고 있던 종목들은 좀 비중을 줄이고 있다는 점. 그래서 이 하승우님의 영상, 어제 영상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흐름을 좀 볼 건데 전부 다 흐름이 안 좋게 나왔죠. 이번 주 관심 종목들. 그래서 이번 주 관심 종목들 좀 보면 종가 기준으로 남화산업을 빼고는 다 하락이 좀 많이 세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거 좀 뼈 아프다 이런 생각을 저도 했는데, 그래서 윈텍부터 보면 윈텍도 바닥을 이렇게 라운드형으로 바닥을 만들어주고 양봉이 나왔길래 올라가주는 그림을 기대했는데 오히려 하락이 좀 나온 모습이죠. 다행인 건 하락이 나오고 거래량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다는 점인데, 그러면 이걸 분봉으로 보면 윈텍 같은 경우에 장 초반에 이렇게 밀리고 아래 꼬리고 달리면서 올라와 주고 바닥 라인을 지금 이 정도 구간으로 지켜주는 모습이 나왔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 바닥을 찍어주고 장 막판에 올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직 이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점. 다행인 건 제가 말씀드렸던 짧은 손절 라인 이 정도거든요. 윗꼬리로 돌파해주지 못했었던 이 구간 2,400원대를 지금 손절 라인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종가 기준으로 지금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15일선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인데 이 구간을 지켜주면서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다시 양봉으로 회복해주는지를 보고 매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지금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 그럼 손절 라인이 굉장히 타이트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매매를 하시면 이 구간을 터트리고 다시 올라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겠다면 올라와 주는지 보고 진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동아화성. 동아화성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돌려주고 다시 캔들 자체가 5일선 위로 올라가줘서 상승을 좀 기대를 했는데 오늘 저가 기준 마이너스 8.7%, 종가 기준 마이너스 6%의 하락이 크게 나왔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윈텍처럼 15일선에서 반등이 나온 모습이고 거래량 크게 나오지 않은 모습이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바닥으로 지지해주는 이 10,500원, 좀 짧게 보면 저도 이 정도 구간 윗꼬리로 올라가주지 못했었던 이 구간 손절 라인 제시해드렸는데 종가 기준으로 또 이 구간 11,200원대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나왔죠. 그래서 이 구간대에 지금 손절 라인으로 진입을 하시거나 아니면 지금은 이 10,600원 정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진입을 하시는 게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분봉으로 보면 동아화성이 약간 장 막판까지 좀 밀린 모습인데 다행인 건 흘러내리다가 약간 저점을 크진 않지만 올려주는 모습이 나왔죠. 이렇게 저점을 좀 올려주는 이 하락 추세 이렇게 이어지다가 저점을 좀 올려주는 모습이 나왔고, 여기서 거래량도 좀 유의미하게 들어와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쉬운 모습이기 때문에 이 동아화성도 여러분들이 이 구간 지켜주는지, 올라왔을 때 다시 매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내려온다, 내려오면 이 구간 정도에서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그리고 지금 동아화성 같은 경우에 또 이렇게 보면 또 단기 쌍봉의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쌍봉 찍고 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이 구간 10,600원 정도 손절 라인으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만약 쌍봉 찍고 내려온다, 내려오면 이 구간 정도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이걸 지켜보셔도 괜찮겠죠. 그리고 다음 종목 남화산업. 남화산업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렇게 기준봉이 되는 매집봉을 하나 띄우고 지금 300일선 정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남화산업도 장 중반에 이렇게 밀리다가 다시 회복해주면서 장 초반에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저점 유지해주면서 장 중후반에 이렇게 들어올리는 모습이 좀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남화산업은 아래꼬리로 방어해주면서 다행히 양봉으로 마감을 해줬죠. 그러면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손절 라인 짧게 이 정도 구간 8,400원, 짧게 보면 8,400원 정도 제시를 해드렸었고, 좀 넓게 보시면 이 6월 8월 베어마켓 랠리의 고점 이 정도 구간 8,100원에서 200원 정도를 손절 라인을 제시해드렸는데, 지금은 이 8,400원 정도를 손절 라인으로 매매하시는 게 조금 더 낫겠죠. 왜냐면 조금 더 캔들을 올려줬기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이 정도 구간 손절 라인 잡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종목 성도 ENG. 성도 ENG는 지금 제가 양봉 25%대 양봉을 띄워주고 금요일날 하락이 나왔는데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정도를 손절 라인으로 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이나 조금 더 아래 보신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저항, 지지가 있었던 이 구간 5,400~500원, 5,500원 정도를 제가 제시해드린 걸로 아는데, 그리고 최근에 윗꼬리로 저항 맞았던 구간이죠. 이 구간까지 내려오는지 아니면 현재 구간에서 이 구간 손절 라인으로 진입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행인 건 지금 거래량 없이 2거래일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다는 거. 그러면 하락이 나오더라도 장대양봉의 몸통 중간이나 시가 근처에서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할로 접근하신다면 지금 구간에서 1차 그리고 시가 부근에서 2차 이렇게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진입을 하신다면 이 구간 손절 라인으로 지금은 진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JW신약, 중외신약이죠. 중외신약 같은 경우에는 분봉으로 보면 오히려 장 초중반 10시 55분, 11시 근처에 이렇게 올려주는 그림이 한번 나왔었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었는데 들어 올릴 때 거래량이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 이걸 보셔야 돼요. 일봉으로 볼 때 음봉 마감하면서 거래량 좀 들어왔네 이러면 하락하면서 거래량이 들어온 걸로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분봉을 꼭 체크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들어 올릴 때 거래량이 들어왔다는 거. 그러면서 이제 그 이후에 방치가 된 모습인데, 마찬가지로 JW 신약도 계속 지금 이 112일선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제가 이 구간 손절 라인 잡거나 단기 박스권 고점 이 구간 그래서 3,000원 600원 정도 손절 라인으로 제시를 해드렸는데, 만약에 이 구간이 조금 더 깨진다 그럼 이 장대 양봉의 몸통 중간 요 정도 보시면 되겠죠. 3,500원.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지금 손절 라인이 짧기 때문에 지금도 매매가 가능한 위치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 조정 주면서 거래량이 없는 모습은 굉장히 괜찮은 모습이에요. 이 들어 올렸을 때 종가 기준으로도 지금 11%대 상승을 해줬는데 이 기준봉이 되는 이 캔들의 몸통 윗부분에서 버텨주고 있다는 거. 그러면 세력이 밀어내려고 하지 않고 지금 주가를 방어하는 모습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조금 더 눌렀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으니 지금 구간에서 단기 진입하시거나 분할로 나눠서 2차, 3차에 나눠서 진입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관심 종목들이 오늘은 흐름이 좀 안 좋게 나왔는데 이번 주 좀 지켜보면서 흐름이 좀 크게 전환을 해줄지 이걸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매매전략대로 매매하기 웰크론한텍 차트 좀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웰크론한텍 최근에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급등이 나왔는데 급등이 나왔으니 오늘 저가 12%, 거의 13%, 종가 10%에 지금 하락이 나왔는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강하게 들어올릴 때 그리고 위를 찌를 때 거래량이 많고 하락 오늘 11%대 12%대 종가 기준 10% 하락이 나왔는데 거래량이 많이 안 나왔죠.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나온 모습이죠. 이걸 크게 보면 지금 금요일 대비해서 지금 3분의 1도 안 나왔어요. 거래량이. 물론 크게 나오긴 했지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는 크게 나오긴 했지만 지금 하락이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은 모습이고, 하락이라기보다는 거래량이 크게 나오지 않은 모습이고, 제 생각에 이 급등을 했으니까 충분히 급락이 나오는 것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웰크론한텍을 매매 전략을 다 세워놨거든요. 제가 지금 이렇게 검게 해놓은 거는 제 매매 전략인데 비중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비중을 알려드릴 수는 없어서 지금 이렇게 다 가려놓은 모습이거든요. 이걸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 구간에서 매수할 거고, 이 구간에서 매수할 거고, 이 구간에서 매수할 거고, 이 구간에서 매수할 거다. 이렇게 매수 전략을 세워놓은 거거든요. 근데 왜 제가 이 구간에서 매매 전략을 세운 이유가 뭐냐면, 이 구간에서 오늘 하락이 나왔지만 어제 기준으로 제가 매매 전략을 만들어 놨었어요. 근데 바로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 하락이 나왔지만. 근데 그래서 이 구간에서 한 번 더 진입을 하려고 했던 거고, 내려오면 이 6,000원대 구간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하려고 했고, 그리고 조금 더 하락이 나온다. 이 우상향 해주고 있는 이 추세까지 내려온다. 이 추세까지 내려오면 한 번 더 받을 생각이었고, 그리고 전고점까지 만약에 더 내려온다. 그럼 이 구간에서 크게 진입을 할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매매 전략을 세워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제 세워놨는데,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이게 제가 어제 해놓은 거거든요. 웰크론한텍 매매 전략. 현재 평균 단가 6,360원에 얼마 진입을 해있다. 현재 구간에서 12월 5일 월요일 하락이 나오지 않는다면 6,500원, 6,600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할 거고, 6,000원까지 하락을 한다. 그러면 또 추가 매수를 할 거고, 5,500원 근처까지 하락하면 더 매수를 하겠다. 그러면서 이렇게 써놨죠. 15일선까지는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둬야 함. 금양, 하이드로리튬, 코리아에스이죠. 카나리아바이오, 현대사료, 최근에 급등 나온 종목들 전부 15일선 터치 후 재반등했다고 제가 어제 써놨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12월 5일인데 이 내용이 어제 써놨다는 거겠죠. 그러면. 그래서 왜 제가 15일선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열어둬야 한다고 했냐면, 금양, 하이드로리튬, 카나리아 바이오가 전부 다 15일선 터치 후 반등을 했다고 했죠. 근데 지금 웰크론한텍 차트 보시면 딱 15일선에서 반등 나왔죠. 물론 여기서 반등 안 나오고 더 내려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15일선에서 반등이 나왔고, 저는 그래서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은 오히려 매수를 안 했어요. 제가 쉬는 시간을 봤더니 많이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간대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했고, 그리고 만약에 이 구간 15일선에서 반등을 하고 반등해서 재차 올라가주는 그림이 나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내려왔다가 다시 상승 추세 이어갈 가능성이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게 이미 RSI가 충분히 과매수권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더 가기 위해서라도 지표를 시켜주는 모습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거래량이 뭐 엄청나게 적진 않지만 올려줬을 때에 비해서 적은 거래량으로 지금 하락이 좀 나온 모습이고, 적은 거래량으로 하락이 나온 모습이고, 그리고 이 금양 하이드로 리튬 카나리아 바이오를 잠깐 보여드리면, 금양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laughs> 제가 5,000원대 가지고 있었는데 7,000원대 저도 매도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15일선을 왜 말씀을 드렸냐 보시면 5일선 타고 가다가 이렇게 5일선을 타고 가다가 5일선 타고 올라왔다가 급락해서 15일선까지 빠지죠. 그리고 15일선에서 재차 반등이 나오고 올라가 주죠. 이렇게. 그래서 이 15일선에서 반등이 한번 나왔었고, 금양 같은 경우에도. 그리고 지금 이러한 차트가 된 건데 제가 보여드리는 구간이 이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15일선 찍고 반등이 나왔고, 그 뒤 이후에도 15일선 찍고 반등이 나왔고, 또 15일선, 그리고 하락이 크게 나왔을 때 33일선에서 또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하이드로리튬 카나리아 바이오는 거의 점상 상한가 연속으로 나왔었는데 마찬가지로 지금 15일선에서 이탈해주지 않고 반등이 나왔죠. 15일선을 종가 기준으로 이탈해주지 않죠. 그리고 좀 더 크게 나오니까 33일선에서 반등이 또 나오고, 그래서 하이드로리튬도 15일선을 찍고 반등이 나왔었고, 그리고 카나리아 바이오 현대사료죠. 카나리아 바이오 현대사료도 이건 뭐 점상으로 나왔었는데 점상 이후에 이렇게 15일선에서 반등이 또 나왔죠. 15일선을 깨지 않고, 그리고 조금 더 올라줬을 때 마찬가지로 33일선에서 반등이 나왔고, 그 이후에도 또 33일선에서 반등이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급등한 종목들의 패턴을 제가 좀 기억을 하려고 이렇게 메모를 해놓은 거거든요, 어제. 그래서 이 웰크론한텍도 일단 1차적으로 지금 15일선을 찍는 하락이 나왔다는 점, 15일선을 터치하는 하락이 나왔다는 점. 그러면 여기서 반등을 해주는지 봐야겠죠. 반등을 해주면 오히려 위에서 물타기 하는 게 나은 전략이 될 수 있고, 하락이 나온다. 하락하면 또 하락하는 대로 분할로 진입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매매 전략을 세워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웰크론한텍을 매매를 하실 거라면 저처럼 매매 전략을 세워서 저랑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매매 전략에 맞게, 아니면 나는 이탈하면 자를래, 그리고 다시 올라면 다시 재매수할래, 이렇게 재매수할 수도 있고, 아니면 분할로 계속 접근하는 방법을 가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웰크론한텍이 지금 지켜주고 있는 구간이 어디냐? 차트 크게 보면 고점 라인이죠. 차트의 고점 라인. 고점 라인까지 지금 일단 하락을 시킨 모습이죠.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는 아직 모르지만 일단 고점 라인까지 하락을 시켰다는 거. 그리고 여기서 반등해주고 다시 올라가 준다면 조금 예쁜 그림으로 상승을 해줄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웰크론한텍도 여러분들이 당분간 계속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러한 매매 전략을 운용하고 있다는 거.
제가 이렇게 가려둔 이유는 제 비중을 다 제가 써놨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비중을 알려드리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크게 좀 진입을 할 가능성이 있겠다 싶어서 제 비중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안 했고, 저도 비중을 좀 크게 들어갈 생각입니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시드의 최대 50%까지 들어갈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중을 저처럼 많이 늘렸다가 큰 하락을 맞으면 안 되니까 비중은 공개 안 해드리고 이 내용이에요. 이 내용을 지금 여기 가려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만 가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매매 전략을 꼭 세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갑자기 급락 나오거나 이러면 어떻게 할 건지 되게 약간 어리둥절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뇌동매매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매매 전략을 세워놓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나스닥이 오늘 또 상승을 해줄지 봐야 되는데 지금 하락폭을 조금 키우는 모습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나스닥이 상승을 해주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내일 새벽에는 또 우리나라랑 브라질 16강전이 있죠. 그래서 저도 4시에 일어나서 좀 보고 싶은데 <laughs> 알람을 맞춰놓긴 했는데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고, 그래서 이번 주에 관심 종목들 흐름이 좀 어떻게 나올지, 여차하면 5종목이 다 하락이 나올까봐 저도 두려운데, 뭐 지금 저도 윈텍이랑 동아화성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볼 예정이고, 네, 여러분들도 동아화성은 가지고 있지 않고 윈텍이랑 지난주 관심 종목 3기, 삼진 L&D 이렇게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난주 관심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